한 폭의 도화지를 옮겨놓은 듯한 담벼락. 담벼락 가득 오색 찬란한 색채가 평화의 물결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평화와 사랑의 메시지가 인종과 국경을 넘어 한 폭의 그림처럼 담장에 남았습니다.
그 텔레비도 나오잖아요.
예.
그 시골에도 그 담벼락에다가 그림 그려가지고 그 얼마나 화려해요.
예, 예, 예.
아, 매크롬 담벼락 있는 데다가 이렇게 화려 돈을 들이는데 얼마나 좋아요.
예. 글쎄, 헌어, 헌어지. 그림이 완성되면 헌어지, 여기, 여기.
음. 도로 옆 주택가 담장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손에 잡은 붓 하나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 고사리 같은 손에도 붓 한 자루를 쥐고 누나들의 설명대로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무엇을 그리는지 이 아이는 알고 있을까요? 열심히 담장만 바라보고 무지개 빛깔로 옷을 입혀가고 있는 이색적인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 짝을 지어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들이 그려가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벽화 앞을 지나다니면서 평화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하고 또 평화를 좀 더 이렇게 염원하는 마음으로 또 같이 한 마음이 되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벽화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전쟁의 상처로 몸살을 앓고 있는 지구촌. 그림을 통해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신천지 자원봉사자들. 전쟁이 아닌 사랑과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담장을 화폭 삼아 아픔과 상처가 아닌 희망과 사랑, 그리고 평화를 전하기 위해 붓을 들었습니다.
벽화 그림으로 평화를 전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외국인들도 함께 하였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외국인 오두씨. 아프리카 케냐에서 온 오두씨를 만난 건 이월에 찾아가는 건강닥터를 통해서였습니다. 오두씨는 지난 겨울 동상에 걸려 손가락과 발가락 한마디씩을 잃어야만 했습니다.
I you will remember that. And we work together.
하지만 누구보다 밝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오두씨는 신천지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봉사하는 것이 즐겁기만 합니다. 신천지 자원봉사자들과 앞으로도 함께 봉사하고 싶어하는 오두씨.
Environment is
벽화 그리기에 열중하다 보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훌쩍 넘어버렸습니다. 한국인 대표 간식이자 주식인 라면과 김치도 좋아하는 오두씨. 어느덧 봉사자와 친구가 되어 농담도 나누며 먹는 점심. 진수성찬은 아니어도 야외에서 맛보는 라면과 김밥 한 줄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삼삼오오 계단에 앉아 먹는 이색적인 풍경도 하나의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알았어요?
원성동은 이천십사 년 구월 안전행정부로부터 선정된 전국 열 개 시범 안심마을 중 하나입니다. 이곳 안심마을에 평화의 그림을 그리기 위해 준비해온 신천지 자원봉사자들. 허름한 담장으로 도시 미관을 해쳤던 담장이 낡은 옷을 벗고 새 옷을 입을 준비들로 분주합니다.
오늘 또 못 오고 왔네. 여자들도 화장할 때 기초 화장을 잘해야 되잖아요.
네.
응? 그런 것처럼 그 바탕이 잘 깨끗하게 나와야 페인트가 이쁘게 잘 나와요.
벽에 묻은 오물들을 문지르고 벗겨내니 깨끗해졌습니다. 토닥토닥 기초화장하듯 준비된 담장에 평화를 주제로 밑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여름에 가까운 무더운 날씨.
얼굴이 너무 뜨거워서. 음, 고마워요.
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림 그리기에 열중하고 있는 사이 봉사자 한 분이 물장수가 되어 나타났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럴 때 먹어야 진짜 맛이 나요.
차가운 음료수 한 잔은 사막의 오아시스와도 같습니다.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에 시작된 담장 벽화. 마음의 벽을 허물듯 외국인뿐만 아니라 여러 종파의 스님들도 오늘 평화를 전하는 벽화 그리기에 손수 나오셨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먼저 화합하고 소통하는 것이 저는 평화라고 생각을 해요. 네, 감사합니다.
종교를 초월한 사랑과 나눔을 한마음 한뜻으로 전하는 벽화 그리기 봉사. 마음을 나누면 밝은 희망의 등불이 되고 사랑을 나누면 모두가 행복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 정말 다문화 가족들이 함께 종교를 막론하고 예, 기독교와 불교 예, 다 같이 한 마음이 돼서 예, 마음을 나눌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계기가 돼서 어, 참 행복합니다.
그림에 조예가 깊으신 스님 한 분.
근데 이건 먼저 이걸 먼저 칠했어요.
부드럽고 날렵한 손놀림에 그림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또 이제 하더라도
인종도 종교도 국경도 초월한 사월의 담벼락 이야기.
아우, 지금이 훨씬 좋죠. 아유, 이쁘고. 그림이 네, 애들 그림 있고 그러니까 그냥 활기차고 참 좋아요.
너무 훌륭하다고 느끼고요. 예, 앞으로 저희들도 어, 다 같이 참여할 수 있게끔 예, 기회를 주신다면 더 열심히 예, 마음을 나눠서 예, 대한민국이 어, 환한 밝은 미소로 아름다움으로 세계까지 널리 펼쳐지기를 예, 이 봉사단에 기대를 해봅니다.
많은 사람들과 차들이 오고 가는 길거리에 한 폭의 그림과 물감이 만나 함께 걷는 정겨운 길로 재탄생되었습니다. 담장에 그려진 평화의 메시지는 천안 시민들에게 더욱 아름다운 도시 미관을 제공하고 안심마을이란 이름에 걸맞게 원선동을 만들었고 담장에 옮겨온 한 폭의 그림으로 안심마을은 평화의 거리가 되었습니다.